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러면은 라인 써야 되려나?
안녕하세요.
라인 들게요.
네. 라인, 라인 안 들고 돌진해도 돼요.
아,
자리하고 윈스턴 들고.
들리나요?
호구잖아.
음흠.
들리나요?
들려요.
네네네, 들려요.
네, 잘 들려.
갑니다.
아, 저 중국인 호구 잘하던데.
중국인이야, 저분?
아, 저 사람 중국인 호구 잘하고 맞종욱 있고 코리안 보이 쟤는 겐지 하려나?
힐러 뭘 들까?
루시우가 좋죠, 루시우가.
아, 안 됩니다.
아니면 이거 야타 하면은 살 수 있을까?
아니지, 아니지. 루, 루시우가 제격이지, 지금은.
아니면 뭐 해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루시우 들어도 되고.
공격 시작까지
안 보여주네.
위도님, 뭐 좀 보이세요?
아니, 아니요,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이거 우리 라인 이 층 올라갈 테니까 처음에 날라오는 거 막아줄게요.
나도 아무것도 안 보여.
막지 마.
네.
이거 이거 가만히 있어봐. 소리 좀 들어보자. 뭐 있나? 디바 있고 맥크리 있고
여기 뭐 딜, 총 쏘는 애 있는데.
디바 맥크리 아나 있네.
오, 사,
디바 맥크리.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리야도 있고 겐지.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무튼 봐요.
맥크리 아닌가?
얘네 없는데.
어, 호구 있다. 조심. 어, 미안해. 아, 미안해요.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오, 호구 조심해. 우리 호구 거기까지 하면 안 돼. 백, 백, 호구, 백, 백.
저, 저, 저. 빠져 빠져. 아, 이 라인이 있는데 왜 자꾸 앞으로 가는 거야?
미안해.
아나님 빼, 아나님 빼. 그만 맞아.
재웠어요. 누구 재웠어?
쟤네 조합 왜 저래? 터졌는데? 기다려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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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넣고 올게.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확인, 확인.
피, 자리야 반피. 아유, 총 먹었네.
아, 자리야 피 먹었어, 야.
힐, 힐할게요, 힐할게요.
조합 터졌다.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heal ban, heal ban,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자리야, 짤.
저희 호구, 우리 호구 죽었다.
나이스.
뒤에 호구, 뒤에 호구, 뒤에 호구 잡아. 호구 짤.
앞에 솜브라.
우리 루시우 해킹, 루시우 해킹.
왼쪽 이 층에 아나.
서버실에 겐지, 서버실에 겐지.
솜브라 개피, 솜브라 한 피.
솜브라 오른쪽, 솜브라 오른쪽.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겐지 견제할게, 겐지 견제할게.
겐지 볼게, 겐지.
겐지 개피. 겐지 컷.
겐지 짤. 화물에 솜브라.
여기, 여기, 자리야, 화물에, 자리, 화물에, 솜브라, 화물에, 솜브라.
저 아나 왼쪽에 있어요, 아나 왼쪽.
솜브라, 솜브라 개피.
서버실에 솜브라.
살릴게, 살릴게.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힐 밴.
자리야 보자, 자리야.
미안해, 왜 킬까지 있냐?
아나부터 아나.
이거 이엠피 올 거야.
아이고.
저 자요. 왼쪽 아나 개피.
뺐다고 생각하고, 뺐다고 생각.
뺄게, 뺄게. <coughs> 빼야 돼, 지금은.
아, 윈스턴 죽었으면 안 되는데. 이거 이엠피 올 거거든요? 이엠피 각 못 잡게 빠르게 덮치자.
여기 방금 이엠피 썼었는데.
예, 빨리.
썼어요?
네, 썼었어요.
쏘지 않았어. 맥클 오른쪽 가요.
안 썼어.
근데 좀 다시 탔을 것 같기도 한데.
처음에 썼어. 처음에.
어, 처음에 썼는데 다시 시작했지.
들어가자. 밑에 들어가면 내가 궁 쏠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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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쟤 지금 뭐야, 우리 딜러 다 없어요.
고.
궁 있어, 나 궁 있어.
홍해지 가자.
아나 개피인데. 저 아나 볼게, 아나 볼게, 아나 볼게.
아, 자리야, 디바 딸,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아, 이거 나 죽었다.
호그 잡아, 호그 잡아.
맥크리 개피. 와,
맥클 잡아, 맥클 잡을 거야.
맥크리 개피야. 두 대만 긁으면 죽어. 한 대만 더 디바니.
아, 오케이, 맥클 짤.
우리 겐지 늦어요. 우리 겐지 늦어 지금. 겐지 이야. 트레이서 나왔어요. 겐지 빼고. 솔저 나왔다. 아나 원일에, 아나 원일에 디바 솔저.
솜브라도 빠졌네.
펜 지금 빠졌고. 이 층에 솔저
맥크리님 안 보여요.
자, 솔저 이 층에 떨궜고. 솔저 일 층에 있어.
라인 나왔다. 라인 나왔다.
라인 한 피, 라인 한 피.
이 층에 안 보여, 이 층에 안 보여.
라인 케어 받는다.
디바, 디바, 디바 맞지?
라인 밀게. 이거 잡자.
아, 성에 못 막아.
라인 컷. 솔저 잡을게. 솔저 잡을게.
오케이, 예.
솔저 컷. 아나 힐, 아나 힐 안 들어가
맥클 잡게, 맥클 잡게.
디바, 디바.
지금. 아나 개피인데. 디바 로봇, 디바 로봇.
디바 개피.
디바 로봇 컷. 송하나, 송하나.
와, 뻥이네.
통 하나, 통 하나, 통 하나.
송하나 컷.
다시 한번 싸워볼까?
담배 깔아놓을게. 나같이 자르자. 아씨, 못 자른다.
어, 디바 저러는 거 이쁘다.
그럼요.
오른쪽에 솔저, 오른쪽 이 층 솔저. 이거 윈선 힐 좀만. 와, 씨발.
아, 먼저 들어간 사람 누구야, 지금? 맨 앞에 누구야?
디바님 오른쪽 이 층 바로 올라와봐요. 디바님 오른쪽 이 층 올라와.
예, 올라갈게.
저 이거 잡아야 돼.
윈스턴, 윈스턴도 있어. 야, 애들 다
거기 다
힐 안
오는데?
올라왔어요.
들어가, 힐 안 들어가.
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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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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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안 돼.
아, 나 잘렸다.
확인, 확인, 확인. 이거 한번 빼자, 한번 빼자, 한번 빼자.
나와, 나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이거.
안 되겠다. 더 빠르게 바꿔서.
체크, 체크.
호빠 깔아줄게, 빼자.
저쪽 솔저 궁 찼어요.
확인, 확인. 아, 저 한국인 잘해.
이거 루시우님이 좀 피 좀 채워주세요. 루시우님 공 채워야 돼.
확인, 확인.
자, 왔어. 와, 이 층에 진짜 많다, 이거.
아나 왼쪽 이 층.
어, 이거 디바 부스터 빠졌다.
갱지님, 공 드릴까?
디바 터뜨려, 디바 터뜨려. 아, 안 되겠다.
목표 보고 있어, 목표 보고 있어.
나이스.
오케이.
루시오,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보는 중.
윈스턴 윈스턴.
루시오 컷.
너프 방에 숨어 숨어.
호빵 깔아줄게, 호빵 깔아줄게, 호빵 깔아줄게.
나이스 나이스. 화물에 붙어요. 디바 이벤 디바 이벤.
디바 로봇, 힐 밴, 디바 힐 밴, 디바 힐 밴.
송하나 화물 붙고.
하나 컷.
비트 돌아와요.
여기 원숭이 궁도 있어.
원숭이 이벤 원숭이 이벤.
호빵 깔게. 나갔어.
하나 막았어. 맥크리 볼게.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반피 원숭이 반피.
원숭이 컷. 솔저 보러 갈게.
나 정면에 디바 본다.
디바 이벤 디바 이벤.
어딨어 디바. 와.
오른쪽에 솔맥 다 있어. 오른쪽에 솔맥 다 있어.
잠깐만 기다려봐. 나 좀 공차.
오른쪽에 솔맥 다 보고 있어.
아나 다운.
송하나 왜 이렇게 터졌어?
맥크리 이 층 간다. 아이씨. 이거 윈스턴부터 윈스턴 heal ban. Nice. 기다려봐. 지금 호빵 없어. 호빵 깔았어. 호빵 깔았어.
아 힐 밴인데 미안해.
아, 뽕솔저 개피다.
아이고 애매하다.
까비 까비. 빼자 빼자. 아, 아쉽네.
어 이거 맥크리 잘하네.
뽕솔.
나와 맥크리.
네, 어차피 맥크리 뚜벅이라 못 나와.
윈스턴이 저랑 이 층 한번 뛰어요.
확인한 기다 기다. 아직 점프 도 안 왔어.
솔저 지었어 솔저 지었어. 이 층에 솔저.
오케이 확인. 간다.
디바님 하나 둘 셋 가자.
아 이거 나이스.
오케이 쏠자 쏠자.
뒤 트레 뒤 트레.
정면에 디바 정면에 디바 터뜨려야 돼.
이거 이거 디바 힐, 힐 안 들어와 지금.
디바 커버할게요.
디바 힐 막고 있어. 이거 터뜨려.
아 왜 이렇게 쳤어? 오케이 저기 피
적 비트.
루시우 이벤 루시우 이벤.
슈퍼.
야 윈스턴 누구 불렀다.
적 디바 공 있어서 힐 안 돼. 이거 루시우 잡자. 루시우 잡자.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이들아.
루시우 컷.
남은 시간
나이스. 뒤에 뒤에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아나 물자, 아나.
트레이서 트레이서 개피. 호빵 갈게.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트레 컷.
디바 좀 터뜨려. 디바 너무 오래 살아.
디바 터져야 돼. 디바 터뜨려야 돼. 디바 이거 힐도 안 돼 이제. 나이스 힐 밴.
디바 원일이야. 때려봐.
아나 문다. 아나 문다. 아나 컷.
한 대만 때려.
아 맥크리 아 미안해. 윈스턴 이벤 윈스턴 이벤.
아
솔저 못 잡는다. 아.
아이고야.
아나 아나 아이. 윈스턴 윈스턴.
뭐 십오 초 전에 한번 같이 가야 되나? 오케이 됐어 됐어.
이런 거. 솔저 이 층 올라간다.
윈스턴 윈스턴 때려봐.
화물에 루시오, 화물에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봐줘.
화력이 약해.
솔저 떨어졌고.
아이고 그냥 한번 뺄걸 우리.
아, 안 떨어졌다.
야 윈스턴 비빈다.
윈스턴 궁으로 비벼.
빨리 가보자 한번.
빨리 와줘, 빨리 와줘. 윈스턴 궁, 궁 비비고.
윈스턴 비비고 있어. 빨리 가.
누가 순순히 져줄까?
어서 옮기자.
아, 윈스턴 존나 오래
나왔어, 나왔어.
아, 힐, 아! 나 죽어요, 아나 죽어.
나 하나 잔다. 아이고, 성이 진짜 많이.
또 하나 일 받는다. 와, 더럽게 비비네 진짜.
봐봐, 봐봐, 괜찮아, 괜찮아. 비트 개피.
루시오 반이? 루시오
뒤에 솔져, 뒤에 솔져.
확인 확인 확인.
쏘자.
아, 윈스턴 부착. 있나 이거?
쏘자 위에 있어. 아. 너무나 빡세.
윈스턴 똑같이 막자. 똑같이 막자. 많이 비볐다.
아, 진짜 잘 막네.
아우, 잘 먹는다.
우리가 디바를 너무 못 터뜨려, 지금 상대.
맞아. 우리가 맥클이라서 어쩔 수 없어.
잘했, 잘했어요.
차라리 솔저였으면 좀 빨리 터졌을 텐데 맥클이라서.
물통 메타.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아, 위도우 나오겠지? 맞죠? 위도우 하지 않나?
뭐 해야 되지, 이러면?
그 이거 이거 갈비님 그 말 좀 해봐.
네네네.
증폭 있어요, 증폭.
어.
뭘 해야 되지?
윈디 솔저에다가 겐지. 겐지 안 되나?
겐지 못하는데.
잘 못해? 겐지 우리 겐지 되는 사람 없어?
그 솔저님이 겐지 해주시면 안 되나?
겐지
그 솔저는 좀 할, 그나마 괜찮은데. 아, 그럼 제가 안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아, 돌격 메타 빨리 망했, 망했으면 좋겠다.
아, 인정. 존나 싫어.
리퍼 같은 애가 버프 엄청 먹어가지고 돌격 메타 같은 거 다 찢어버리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근데 아직 그 디바 리퍼 같이 다니면은 존나 무섭긴 한데. 디바 리퍼 같이 다니면 라인하르트도 꼼짝 못해.
우리 쟤네 디바를 빨리 죽여야 돼요. 쟤네 디바가 진짜 오래 버티더라고.
아니야, 이제 우리 솔저 나왔으니까 빨리 터지겠지.
오, 사, 삼, 이, 일.
어, 저쪽도 디바 사운드 들리던데.
디바 쓰겠죠?
여기도 아마 돌격일 거예요.
에이피엠
디바, 디바.
괜찮 괜찮.
위도우 있다, 위도우 있어, 위도우.
저격수, 저격수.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머리 조심해. 오른쪽에 솔저, 오른쪽에 솔저.
조심, 조심, 조심.
하게, 하게, 하게.
이거 뒤로 빠져 그냥. 뒤로 빼, 뒤로 빼.
이거 그냥 뒤로 밀어.
우리 디바 터지겠는데?
디바, 디바, 우리 디바.
아니야, 안 터져, 안 터져.
살려줄게, 살려줄게.
서울디가 갈까, 이제?
저 내려왔어요. 아나 내려왔어요.
어,
우리
오른쪽에 솔저.
위도 있다. 아, 한 대 맞았네.
와, 존나 아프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피 좀 채워. 다들 피 좀 채워. 이거 화물 비빈다.
위에 윈스턴, 위에 윈스턴. 우리, 우리 쏠자, 우리 쏠자.
위에 윈스턴. 제 윈스턴 잘.
나이스. 아,
아, 씨발, 머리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이거 디바한테 밀었어.
터졌다.
아씨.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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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 미안, 미안, 이거. 아.
아이고야.
우리 힐러 다 죽었어, 지금.
아, 저 디바가 미친놈. 슈퍼 플레이. 나이스.
괜찮아, 막을 것 같은데 이거 할만한데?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내 디바 저으로 풀었어.
위도우궁, 위도우궁. 나가야 돼.
지금 근데 디바 로브 터졌다, 지금.
괜찮아, 윈스턴 있잖아.
화물에 아나 혼자. 화물에 아나 혼자.
아, 위도, 윈스턴이 위도 좀 물어줘.
하나 개피.
윈스턴 우리 잔다, 우리 윈스턴 잔다.
윈스턴 위도 물어줘야 돼.
아, 씨발, 아나 개피.
나 지금 메카 없어서 못 보.
시스템 정상 작동.
아, 안 되는데.
솔저 저기 이 층에 있다.
여기 루시우 되었다, 여기 루시우 되었다.
아나 컷.
여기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여기 루시우.
위도 컷.
헤비 던져, 헤비 던져.
여기 루시우 있는데.
아이고, 일어났어, 루시 일어났어. 나와, 나와, 나와.
오른쪽에 솔저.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
솔저 컷.
아직 팀에 그대로 있거든요.
아이고.
조심해요.
아, 씨발, 씨. 괜찮아. 디바 로브 터졌어.
나노 솔저 할까요? 아, 이거 용검 겐지가 낫나?
아, 이렇게 오래 싸웠는데 이 분 남았어? 저 윈스 궁 쳤다. 이거, 이거 근데 저거 위도우 이제 올 거야. 위도우 이제 올 거야. 위도우 생각해, 위도우 생각해.
위도 왼쪽 이 층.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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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루시우.
야, 쏘고 있어. 위도 반피.
지하에 루시 있지 않아?
루시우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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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아, 씨발, 뭐야, 이거 아나 왜 여기 있어.
쉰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속 켜줄게.
윈스턴 이 층에.
괜찮아. 우리 아나님 힐 밴이야.
근데 이거 못 살리는데.
우리 아나 힐 좀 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우리 아나 힐 좀 줘.
나와, 나와, 나와.
너무 앞이야. 들어와, 들어와. 너무 앞이야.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역행 빠졌어요.
백, 백. 우리 윈스턴 궁 있어. 화물 비빈다.
힘에 많아, 힘에 많아.
러프. 러프 어딨어? 아.
아이고야. 미안해요.
궁 써, 궁 써, 윈스턴.
진짜 안 죽어, 저거.
역행 빠졌어, 트레이스 역행 빠졌어.
솔저 잡을게. 솔저 잡을게.
나이스, 나이스.
아, 힐 들어왔다.
미안해요, 저 좀 가고 있어요.
솔저 그거 개피다.
디바 앞에 상대.
솔저 개피.
디바 로봇 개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조금만 버텨.
디바 로봇 컷.
나와, 나와, 나와.
저 터졌고 힐 밴 빠졌, 힐 밴 빠졌어. 저, 저 힐 밴 없어.
야, 루시 나와. 좀만 뒤에서 비벼 돼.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힐 밴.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나이스.
그 나이스.
폭탄, 폭탄, 버스 폭탄 빠졌어.
오른 이거 솔저 물러 가, 솔저 물러 올라갈게. 일단 머리 위에 호빵 깔아줄게. 이거 솔저 물러 올라와줘, 한 명만. 솔저 컷.
나이스.
그래, 어디니?
야, 얘 아나 혼자다.
뒤에 트레이서.
아나, 아나.
또 이거 트랙 그거 빠졌어. 역행 빠졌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아, 아니다, 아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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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따라가면 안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우리 아나.
나노 겐지에요, 나노 겐지.
트랙 에피, 트랙 에피, 트랙 에피, 트랙 에피 한 대만.
아, 네, 한, 아이고.
나이스. 와, 나 지금 욕할 뻔했어. 안 잘렸어.
야, 저 아나님 저.
어딨어, 어딨어.
그렇지, 쏘죠. 쏘죠, 쏘죠.
어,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나노 겐지 오 초 되면 바로 줄게요.
어, 윈터 나와, 윈터 나와.
돼. 우리 윈스턴 구 킬로로 간 거야?
디, 디바 개피.
트랙 에피.
힐 밴, 힐 밴, 힐 밴.
나이스. 루시오 볼게, 루시오 볼게, 루시오 컷.
윈스턴, 윈스턴.
아나 볼게, 아나 볼게.
윈터 때려, 윈터.
윈스턴, 윈스턴.
아나 컷.
아, 아나 똥 넣는 거 귀엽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불 빨아.
경기 종료.
아.
야, 맞쪽 상대로 이겼네. 개꿀.
이 네임드.
최종 점수 삼 대 영.
솔저 존나 잘한다.
캐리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승리.
거의 십육 점밖에 안 오르네.
최고의.